이제 클린스만의 후임 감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클린스만 감독의 후임 감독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이끌어야 되는 감독이기 때문에 감독을 선임할 때 우리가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월드컵에 나갈 것인가, 그리고 그 스타일이 우리 대표팀의 장점을 잘 살리면서 월드컵에서 성적을 낼 수 있는 스타일인가, 그리고 그러한 스타일을 현재 추구하고 있는 감독인지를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한 다음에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지난 월드컵에서도 사용했던 방식이기도 한데, 지난 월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한국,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모로코 이런 팀들이 본인들보다 강팀을 상대했을 때 했던 방법이 있습니다. 약간 라인을 높게 올리면서 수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수비 라인을 페널티 박스 안에만 밀집시키고 수비하는 그러한 시대는 좀 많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라인을 끌어올린 다음에 약간 앞쪽에서 수비 블럭을 만들죠. 이렇게 앞쪽에서 수비 블럭을 만들면 수비 블럭을 만들었을 때 상대의 공격을 약간 높은 지점에서 끊어내고 끊어내자마자 공격으로 가는 과정이 짧아지죠. 그리고 아무래도 상대가 수비 라인을 끌어올릴 테니까 상대가 수비 라인을 끌어올렸을 때 공격수들의 위치를 조금 더 높은 위치에 머무르게 하면서 바로 뒷공간을 향해 뛰어들어가는 선수들이 존재한다 라는 게 지난 월드컵에서 모로코라던가 사우디아라비아, 한국, 일본 본인들보다 강팀을 상대했을 때 이변을 일으켰던 팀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줬던 경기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지난 월드컵에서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던 모로코를 많이들 주목을 했었죠. 모로코가 본인들보다 강한 팀을 상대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면서 올라갈 때 수비적으로도 탄탄하지만 수비 라인에서 끄는 다음에 올라가는 위치가 기본적으로 높으니까 빠른 역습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팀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트렌드를 정말 잘 따라가는 팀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옆에 있는 일본이에요. 일본이 이 모리야스 감독이 아시안컵에서는 부진했지만 이 강팀들과 상대했을 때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왜 그러냐면 본인들이 본인보다 약팀을 상대로 할 때는 볼을 점유하면서 계속 경기를 주도해야 되는 시간이 많아요. 그런데 강팀과 상대를 했을 때는 모리야스 감독이 영리하게 약간 내려선 다음에 먼저 수비를 하는데 아까 모로코처럼 약간 라인을 높인 상태에서 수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끊어내자마자 빠르게 뛰어들어가는 뭐 이토준야라던가 쿠보라던가 미토마라던가 이런 선수들에게 볼을 공급해주면서 거기서 역습 패턴이 매우 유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상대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린다. 이 패턴으로 독일, 스페인을 이긴 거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드컵에 갔을 때도 이러한 트렌드를 잘 따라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우리가 월드컵에 갔을 때는 비교적 약팀으로 분류될 때가 많고요. 물론 이번 월드컵은 이제 출전 국가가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높은 수준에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경기를 엄청나게 주도하기보다는 먼저 수비를 한 다음에 나갈 때가 많거든요. 그렇다면 이 역습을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축구를 할 거냐? 특히나 우리 대표팀에는 이 수비 라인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가장 세계에서 뛰어난 선수 중에 한 명인 손흥민이 있고, 그리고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과 함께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는 황희찬도 있습니다. 물론 다음 월드컵에서 손흥민과 황희찬의 폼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대표팀의 가장 큰 장점은 과거부터 우리가 기동력을 앞세운 빠른 공격, 이게 우리의 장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장점을 살려줄 수 있을 만한 감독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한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월드컵에서 주목했던 팀들 중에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있죠. 물론 사우디아라비아는 조별리그 탈락을 했지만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와의 첫 경기에서 보여줬던 그 전술, 그때 당시에 아르헨티나가 사우디아라비아에게 발목을 잡혔지만 그 전까지 계속 연승 중이었어요. 심지어 서른 경기 이상 무패를 기록하고 있었던 팀인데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월드컵 첫 경기부터 발목을 잡혔죠. 그 이유가 사우디아라비아가 약간 라인을 높여서 아르헨티나의 뒷공간을 정말 기가 막히게 노렸거든요. 그때 당시의 감독이 르나르 감독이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전을 보면요, 굉장히 수비 라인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수비 라인을 높은 지역에 형성을 하면서 기본적인 수비 블럭을 높은 위치에서 형성을 하다 보니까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수비 라인에서 중원을 거쳐가야 공격 지역으로 패스가 넘어가는데 미드필더 라인을 거쳐가기가 매우 힘든 거죠. 그리고 이 수비 라인이 매우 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뒷공간에 약간 공간이 나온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 수비 라인 자체가 오프사이드 라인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수비 뒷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갔을 때 오프사이드의 상대 공격수가 걸릴 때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리고 골키퍼가 계속 튀어나올 준비를 하기 때문에 뒷공간으로 넘어갔을 때 골키퍼가 튀어나와서 이 공간을 잘 커버를 해줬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 나와요. 사우디아라비아가 득점을 한 장면인데 아르헨티나가 미드필더 라인을 거쳐오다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비 라인이 이 상황에서도 굉장히 높잖아요. 공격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가 좁아서 여기서 사우디아라비아가 무려 메시의 볼을 빼앗아냅니다. 빼앗자마자 아르헨티나의 수비 라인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 뒷공간으로 앞쪽에 있었던 공격수들이 빠르게 뛰어가요. 그리고 이 뛰어들어가는 공격수들에게 볼을 빼앗아서 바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 넘겨준 볼을 빠르게 공격수들이 뛰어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아르헨티나의 뒷공간을 무너뜨렸고요. 이 뒷공간에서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르나르 감독에 대한 아마 관심도 많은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르나르 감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국 국가대표팀과 이야기가 나왔던 감독입니다. 우리가 벤투 감독을 선임할 당시에 모로코 대표팀 감독이었어요. 그런데 르나르가 모로코에서 위약금이 있었습니다. 근데 알려진 바로는 우리가 이 위약금이 너무 커서 르나르 감독을 얘기를 나누다가 포기를 했다고 알려져 있죠. 근데 이 르나르가 사우디아라비아로 그 다음에 갔고요. 사우디아라비아 감독직을 끝내고 현재는 프랑스 여자 국가대표팀을 맡고 있어요. 그런데 이 프랑스 여자 국가대표팀을 왜 맡고 있냐면 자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이 있죠. 그래서 이 르나르 감독은 올림픽에서 여자 대표팀을 이끌고 금메달을 따고 싶은 그 마음에 여자 대표팀을 맡고 있는 건데 올림픽이 끝나자마자 팀을 떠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 르나르 감독에 대한 거취에 대해서 많은 팀들이 노리고 있고, 특히나 이집트 국가대표팀에서 르나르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르나르 감독이 올림픽이 끝나고 이집트와 이미 계약을 했는지 아니면 현재 협상 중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 르나르 감독의 행보도 충분히 지켜볼 만하다. 다만 르나르 감독은 올림픽이 끝나야 되기 때문에 팔월 달부터 팀을 옮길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르나르 감독을 선임하기 위해서는 삼월과 유월에 있는 월드컵 예선을 우리가 임시감독 체제로 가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이 르나르 감독의 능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르나르 감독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감독들 중에는 반브론코스트도 있죠. 반브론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유럽에서도 굵직굵직한 성적을 냈던 감독이거든요. 페예노르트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레인저스에서 깜짝 유로파 준우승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충분히 능력이 있는 감독이고, 이 감독 또한 아까 르나르 감독처럼 본인들보다 강팀을 만났을 때는 약간 라인을 올려서 수비한 다음에 빠르게 공격으로 넘어가는 이런 과정 자체가 꽤나 좋은 감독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브론코스트가 레인저스 감독으로 선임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전 레인저스 감독이 제라드 감독이었어요. 근데 제라드 감독이 레인저스에서 무패 우승을 할 때 전방 압박과 기동력을 통한 빠른 공격 작업, 이게 특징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의 스타일에 맞는 감독을 선택하다가 반브론코스트를 선임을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반브론코스트가 레인저스를 떠난 다음에는 아직까지 팀이 없는 상태고요. 그런데 우리가 벤투 감독의 후임을 고를 때 클린스만 감독이 선임됐지만 그 전에 반브론코스트와도 어느 정도 접촉이 있을 뻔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전북현대가 김상식 감독의 후임을 선택할 때 반브론코스트와 매우 긍정적인 이야기가 오갔다. 그런데 이 반브론코스트가 자녀의 교육 문제 때문에 한국으로 오지 못했었다라는 이야기가 기사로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반브론코스트는 한국 무대에 대한 관심도 어느 정도 있고 이미 국내 구단과 이야기도 나눠봤던 감독이니까 이 감독이 현재 무직인 상태라면 반브론코스트에게도 접근하는 것이 꽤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레인저스 시절의 경기 장면을 보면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예요. 당연히 레인저스가 라이프치히보다는 더 약팀이죠. 그런데 라이프치히가 볼을 잡고 공격을 진행할 때 레인저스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저돌적입니다. 라인을 끌어올려서 계속 앞에서 부딪혀줘요. 그래서 라이프치히가 중원에서 볼을 잡고 거쳐갈 때 수비 라인이 매우 높게 올라와서 앞쪽에서부터 상대를 압박하고 불편하게 만드는 전술을 계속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레인저스가 공격을 하다가 측면 지역에서 볼을 빼앗겼어요. 그래서 라이프치히가 여기서 볼을 끌고 올라오는 과정인데, 일단 레인저스 선수들의 위치를 보시면 매우 높은 위치에 서 있고 한쪽 측면에 쏠려 있죠. 전방 압박을 하기 위해서 라이프치히 선수들을 한쪽 측면 공간으로 몰아세우고 있는 장면이고요. 공격으로 라이프치히가 올라올 때 레인저스의 수비 라인을 보시면 여기가 최종 수비 라인인데 하프라인을 넘어서 올라와 있어요. 미드필더 라인과 최종 수비 라인이 굉장히 밀접하게 붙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라이프치히도 여기서 거쳐가야 되는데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압박이 너무나도 불편하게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레인저스의 수비 라인이 분명히 올라와 있는데 방해를 받으니까 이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줄 때 약간 타이밍을 놓쳤어요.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고 성급하게 패스를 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 패스가 결국에는 부정확하게 흘러가면서 레인저스의 수비수가 끊어낸 다음에 여기서부터 곧바로 다시 공격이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이 경기에서 레인저스가 라이프치히를 삼 대 일로 꺾는 이변을 일으키고 결승전으로 갔던 그 경기였거든요. 저런 모습을 보면 충분히 반브롱코스트도 아까 말씀드렸던 르나르 감독 같은 약간 라인을 올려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공격 패턴과 수비 패턴을 충분히 구사할 수 있는 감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이름이 나오고 있는 감독 중에는 페트코비치 감독도 있죠. 전 스위스 감독 그리고 전 보르도 감독인데 보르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을 끝으로 이 년 동안 지금 감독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 페트코비치는 스위스 대표팀을 이끌 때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비슷한 결의 축구를 할 수 있는 감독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스위스 대표팀을 이끌고 유로에서 프랑스를 꺾고 팔 강전에 진출하면서 스위스 대표팀이 아주 호평을 받았던 그 대회에서 감독이 페트코비치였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프랑스 대표팀과 싸울 때 약간 수비 라인을 높게 가져가면서 프랑스 대표팀의 공격을 막아낸 다음에 빠르게 뒷공간을 공격하는 이러한 스타일의 축구를 구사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 페트코비치는 약간 우리 대표팀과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페트코비치는 최전방에 있는 투톱 중에서 한 명을 키가 큰 선수, 그러니까 우리 대표팀으로 치면 조규성 선수 같은 선수를 기용하면서 포스트 플레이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감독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페트코비치가 온다면 조규성의 활용법을 고민을 많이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역습으로 나갈 때도 수비 라인을 살짝 높게 올린 다음에 여기서 볼을 끊어냈을 때 그냥 앞공간으로 손흥민과 황희찬이 돌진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조규성 같은 포스트 플레이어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조규성이 볼을 받았을 때 손흥민 선수가 약간 세컨 스트라이커처럼 내려오면서 조규성 선수가 떨어뜨려주는 볼을 잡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공격을 시작하고 혹은 조규성이 약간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고 내려왔을 때 볼을 버텨주고 버텨준 다음에 이 공간으로 손흥민이 뛰어가는 순간 떨어뜨려준 볼을 다시 찔러주는 이러한 포스트 플레이를 잘 활용하거든요. 그리고 이 당시에 스위스 대표팀에서는 유럽에서도 피지컬로 따지면 상대 수비수들을 모두 다 압도할 수 있는 그런 포스트 플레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페로비치가 스위스 대표팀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세페로비치를 활용한 공격 작업을 너무나도 잘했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입니다. 후방에서 스위스가 볼을 가지고 있을 때 앞쪽에 투톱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선수가 세페로비치고 오른쪽에 엠볼로라는 선수가 있고요. 바로 그 밑에 샤키리가 있어요.
이 세 명의 선수를 가지고 일단 바로 샤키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샤키리가 아무래도 스위스에서 플레이메이커의 역할을 했던 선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샤키리를 거쳐서 공격을 전개하는데 이때 한 번에 앞쪽에 있는 세페로비치에게 먼저 패스를 건네줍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세페로비치가 먼저 볼을 받아요. 볼을 받은 다음에 옆으로 뛰어나가는 샤키리에게 볼을 떨어뜨려주면서 여기서부터 공격이 전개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공격 패턴을 페트로비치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규성 선수의 활용법을 아마 페트로비치가 온다면 조금 더 많이 고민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월드컵에서는 조규성 선수의 컨디션이 너무 좋았는데 아시안컵에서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규성 선수의 컨디션에 너무 의존을 해서 경기를 하다가 보면 우리의 경기력이 일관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대회였거든요. 그래서 페트로비치가 왔을 때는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는 존재하는 상태다. 그래서 페트코비치 감독을 선택을 한다면 우리가 앞서 얘기했었던 르나르 감독이라던가 아니면 반브론코스트 같은 이런 감독들에 비해서 최전방 공격수의 역할, 포스트 플레이어의 역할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이런 유럽 감독들을 노릴 수도 있지만 클린스만 감독의 위약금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감독의 연봉을 많이 줄 수 없는 상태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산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면 아시안컵에서도 좋은 감독들이 워낙 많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알게 된 건 클린스만 감독처럼 이름이 유명한 감독이라고 해서 절대적인 경기력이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최근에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만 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셀틱에서 토트넘으로 처음 올 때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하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심지어 유명한 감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도 내고 선수단 관리도 너무나 뛰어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최근의 흐름들을 보면 이름값이 높은 감독이라고 해서 혹은 이름값이 낮은 감독이라고 해서 감독의 능력이 백 퍼센트 갈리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아시안컵을 봐도 우리가 몰랐던 감독들이 아시안컵에서 너무나 전술적으로 뛰어난 모습들을 보여주는 걸 발견할 수가 있었죠. 특히나 타지키스탄의 세그르트 감독이 아주 눈에 띄었는데 마침 세그르트 감독이 타지키스탄을 현재 계약 만료로 떠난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감독들을 우리가 데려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는데, 타지키스탄도 이번 아시안컵에서 잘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월드컵에서 모로코, 한국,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팀들과 매우 비슷합니다. 본인들이 약팀이지만 약팀이라고 물러서지 않고 살짝 라인을 올려서 앞쪽에서 끊어서 역습을 하겠다, 이 패턴이었거든요. 그래서 타지키스탄이 벤투 감독의 아랍에미레이트를 무너뜨릴 때도 타지키스탄의 수비 라인을 보시면 완전 내려가 있지 않고 살짝 올라와서 수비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이 상황이 타지키스탄이 일 대 영으로 앞서 있었던 상황이라서 수비 라인을 내릴 법도 했는데 라인을 오히려 올려서 중원 지역에서 아랍에미레이트가 패스를 주고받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아랍에미레이트가 이 안쪽으로 패스를 보내주다가 여기서 타지키스탄이 볼을 끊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세그르트 감독이 타지키스탄을 이끌면서 역습에 대한 패턴도 매우 잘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를 들면 이 장면을 보시면 안쪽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상황인데 타지키스탄의 이 수비 라인 사이사이 공간이 매우 좁아요. 그래서 안쪽에서 볼을 받을 때 빠르게 올라오면서 타지키스탄의 수비수가 볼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볼을 빼앗자마자 기본적으로 한 명, 두 명, 세 명 약속되어 있던 선수들이 뛰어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연결되기 시작하는데 패스가 연결됐을 때도 볼을 끌고 올라갈 때 중앙 지역으로 뛰어가는 선수가 앞쪽으로 뛰어나가면서 공간으로 움직여주고요. 여기서 측면으로 패스를 다시 넣어주면서 이 패스 한 방에 결정적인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죠. 두 번의 패스만에 저렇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 수 있을 만한 역습 패턴을 만들어 나왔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물론 더 좋은 감독을 데려오면 좋겠지만 예산이 부족한 상황에서 데려올 수 있는 감독 중에서는 그래도 좋은 편에 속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세그르트 감독이 계속해서 본인의 이 커리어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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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 세그르트 감독이 아프가니스탄을 이끌 때 아프가니스탄에서 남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몰디브로 옮겼고요. 몰디브에서는 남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해요. 그 다음에 타지키스탄으로 건너가서 타지키스탄에서는 아시안컵 본선 무대를 처음으로 진출을 시키고 심지어 팔 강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맡았던 팀들이 다 성공 성공 성공을 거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감독 자체는 기본적으로 최근까지 감독직을 수행하고 있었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대회를 치르는 감각도 살아있는 상태고, 여기에 더해서 계속 성공을 이루면서 분위기도 좋은 감독이니까 우리가 노려봐도 매우 좋은 감독이 아닐까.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가 국내 감독으로 생각을 한다면 신태용 감독 같은 감독을 선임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죠. 당연히 우리가 국내 감독을 선임한다고 해서 현재 K리그 개막을 앞두고 있는 감독들을 데려오기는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데려와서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시안컵이 끝난 상태에서 아시안컵에서 신태용 감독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신태용 감독이 보여줬던 축구 자체가 우리 대표팀에서도 약간 라인을 올리고 거기서 역습을 하는 패턴이었어요. 물론 러시아 월드컵에서는 약간 아쉬움이 남긴 했었지만 그 월드컵에서도 신태용 감독이 사 사 이 전형을 잘 만들어 놓고 끊어내자마자 역습, 끊어내자마자 역습, 이 역습 패턴으로 어쨌든 독일도 잡아냈었잖아요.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도 신태용 감독이 그런 축구를 발전시키면서 이번 아시안컵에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가 호주를 상대할 때 라인을 엄청 높여서 공격을 했고요. 그리고 호주가 전방 압박에 막혀서 인도네시아에게 밀리는 경기였어요. 전반전의 기록만 살펴보면요, 인도네시아가 슈팅 횟수라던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호주를 압도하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특히나 경기 기록을 보면 점유율적인 측면에서는 호주가 점유율이 높았는데 인도네시아가 점유율이 보다 적음에도 불구하고 역습을 너무나 잘했기 때문에 호주보다 슈팅 횟수가 더 많았었어요. 그리고 위협적인 장면도 훨씬 더 많았었죠. 이런 걸 생각을 한다면 인도네시아가 보여줬던 축구가 기동력을 바탕으로 한 약간 라인을 올려서 끊어내고 빠르게 역습하는 이러한 패턴의 축구였기 때문에 신태용 감독의 축구도 우리가 월드컵에서 추구해야 되는 경기의 패턴과 결 자체가 매우 어울리는 감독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가 감독을 선임할 때는 여러 감독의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할 텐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월드컵에서 어떤 축구를 할 건지, 월드컵에서 우리의 장점을 활용해서 통할 수 있는 축구를 하는데 그 통할 수 있는 축구의 스타일이 우리가 선임하는 감독의 스타일과 맞아 떨어지느냐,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민했으면 좋겠고, 다만 지금 문제는 우리 대표팀이 클린스만 감독을 데려올 때부터 감독을 선임하는 시스템이 많이 망가져 있고요. 그 시스템이 망가져 있는 상태에서 현재 축구협회는 이월달 안에 감독을 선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니까 시간도 너무 짧아요. 그래서 너무 섣불리 감독을 선택하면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국내파 감독이냐 외국인 감독이냐 라고 굳이 따졌을 때는 제 개인적으로는 외국인 감독을 아직까지는 선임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벤투 감독이 왔을 때도 우리 국내 지도자라던가 국내 선수들이 벤투 감독의 전술 방식이라던가 훈련 방식에 정말 감명을 많이 받았다고 알려져 있고, 그만큼 현재 우리 국내의 이 전술적인 측면이라던가 훈련적인 측면에서 더 유럽의 트렌드에 맞는 부분들을 배울 필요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유럽 감독을 데려왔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네트워킹도 워낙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까지는 외국인 감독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 감독들을 이야기했지만 외국인 감독들을 계속 이야기한 것도 우리가 이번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적합한 면이 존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